지난 4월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문을 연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전주 보훈요양원인데요.
전주 보훈요양원은 전라북도 내 최초이면서 최대 보훈요양원으로 국가유공자 및 보훈가족에게 전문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건립되었습니다. 그동안은 도내 보훈가족들이 멀리 있는 타 지역의 보훈요양원을 방문하셨지만 앞으로는 가까이서 요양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탄성 로프 운동을 하실 건데 이게 이제 어르신들에게 근력 강화 운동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 같이 운동해 보게요.
최신 장비와 전문 인력이 투입돼 체계적인 재활치료가 진행되는데요. 오감을 자극하는 심리 안정치료는 참전으로 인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까지 시설이 잘 되고 저런 시스템이 있을 줄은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정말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